아이고, 아이고.
그 이제 조금 있으면 지금부터 지금 동계훈련을 한다고 지금 막 대단합니다. 이 십일월 중순, 아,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 예, 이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 이때에 북한이 일체 이 등하관제 훈련을 하고 또 이 대피훈련이라는 걸 실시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십이월 달이면 또 이제 등하관제 훈련 대단히 하고 또 이 대피훈련, 이 십이월 달은 벌써부터 이 예정이 됐는데 삼 일 동안 대피훈련을 한다고 하거든요.
음, 음.
아, 이 정말 이 삼 일 동안 대피훈련이라는 게 이게 뭔가 하면, 예, 산에 가서 자고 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 이것도 산에 가서 자고 와야 돼요. <laughs> 맞아.
아, 이 진짜 골 때리는 거죠.
산에 가서 자고 와야 돼.
예.
직장에 다 모여가지고, 직장이나 또 인민반에 다 모여가지고 온 가족이 그 산속으로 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산속에 가서 북한에 무슨 텐트가 있기를 해요. 뭐를 해요. 맨 음. 눈밭에 앉아가지고 자고 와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이 십일월 십이일 날에 등하관제 훈련을 하고 십삼일 날에 이 대피훈련을 했는데, 이때 진짜 이, 이 비품검열, 북한은 모든 이 노농적위군, 이 일반 주민들은 노농적위군이라고 합니다. 이 육십 살 이전의 사람들은 공장기업소를 다니든 뭐든 다 이 노농적위군에 속해야 되고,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이 민방위군에 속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그래서 민방위군하고 노농적위군으로 갈려서 북한 사람들은 집에 다 이 소지품이 목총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항상 매달아 놓고 계시잖아.
예.
제일 잘 보이는 데다가.
네. 그러니까 이 진짜 총이 없으니까 이 나물로만, 나물로 이렇게 자동소총처럼 만들어서 그걸 항상 이렇게 비상소집 훈련이랑 하면 그걸 둘러매고 나가야 됩니다.
<laughs> 먹죠. 네. <laughs>
그런데 이 이번에 십이일 날에 완전히 대단했다고 합니다. 이, 이 비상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매 가정들의 노농적위 대원들은 반드시 비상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다 있어야 돼요. 예.
그 안에 보면 뭐, 예.
거기다 뭐, 뭐 쌀도 좀 있어야 되고 약도 있어야 되고 나 어, 땔감.
그 다음에 땔감도 조금, 예.
그래서 이런 나무 이렇게 쪽쪽쪽쪽 잘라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것도 넣어야 되고.
예. 네.
그
이제는 거기에다가 뭘 넣냐 하면 핵하고 화학 공격에 대비해서 뭐 지, 구운 진흙을 넣으라고 합니다. 구운 진흙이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진흙을 구워서 예, 그걸 한두 덩치씩 넣거든요.
<laughs> 어, 진짜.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무슨 핵이나 화학무기 공격이 있으면 그걸 빨리 이렇게 찧어서 물을 내서 그 물을 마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아, 그거 찝는 사이에 다 죽겠다. <laughs> 야, 정말 중세 시대라니까.
그러니까 이 원래 워낙 대피훈련이라는 게 뭔가 하면 이 상대가 이 뭐 핵이나 화학 공격 이런 공격을 할 때 대비해서 그 지역을 일정하게 비워놓고 다 멀리 뛰는 겁니다. 그렇게 뛰어가서 거기서 한 삼, 사 일 자고 와야 되니까.
음.
근데 이게 지금 십이월 달에 시작한다고 하니까 이제 이, 이제 아마 이때면 또 나무 심기가 좀 뜸해질 겁니다. 이걸 하느라고.
음.
근데 지금 벌써부터 막 사람들이 근심이 태산입니다.
아니 근데 진흙물 마시고 그 핵 그게 괜찮으면 <laughs> 그 특허 받아야 되겠다, 야.
<laughs> 그게 진짜 특허감입니다.
<laughs> 세상에. <laughs> 야, 이 무식한 것들이 진짜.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지금 동계훈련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이 동계훈련과 관련해서 일체 탈영병들을 지금 다 지금 무조건 이 매 인민반에서 장악합니다. 인민반별로 자 군대 갔다 온 사람이 없는가, 외지인이 없는가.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 이 동계, 이 올해 동계훈련이 왜 그런지 뭐, 뭐 지금 뭐 김정은이 뭐 올해 말까지 두고 보겠다고 하더니 뭐, 뭐
예. 아, 시한부, 시한부. 아, 그렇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laughs> 모르겠습니다. 올해 십이월 달까지 지켜보고 뭐 자살하겠는지 어쩌겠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그러게.
그래서 그런지 올해 동계훈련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자살할래나? 어, 동계훈련이 심상치 않다?
예. 네, 뭔가 하면 지금 이 일체 출장 나가는 걸 다 중단시킵니다.
음. 어, 진짜?
예, 이 동계훈련 때문에. 예, 그리고 이 뭔가 하면 이 외지에서 장사를 나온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어. 음.
이 사람들 지금 다 빨리 돌아가라고 십이월 일일부터 동계훈련이니까 이 동계훈련에 누구나 다 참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외지에서 장사 나온 사람들을 지금 다 집으로 돌려보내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빨리 제, 제 집으로 돌아가라.
아.
그리고 이 지금 여행증명서를 안 떼줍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마 이번에 동계훈련이 아주 엄청나게 심할 것 같다.
예.
벌써부터 막 이렇게 들볶는데, 예전엔 뭐 동계훈련을 한다고 해도 뭐 여행증명서를 안 떼주고 이런 건 없었는데,
음. 아니, 그게 지금 바깥으로 그 소리가 나가가지고 자기가 엄청난 걸 준비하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
네,
나 역전략 쓰는 것 같은데?
네, 어, 글쎄.
예. 아, 근데 김정은이한테 무슨 카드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자식. 그 자식 뭐 빈 깡통이야, 솔직히 말하면.
뭐 기껏해야 뭐 또, 또 핵실험을 하겠는지 모르겠는데, 예,
<laughs> 그러니까. 근데 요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우리가 계속 방송하는 걸 이것들이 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뭐 엄청난 일을 뭐 저지를 것 같다라는 소문이 좀 퍼지기를 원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네, 어.
예, 그러니까 이, 그 자식 안 돼. 지금 수가 없어요. 죽는 것밖에 뭐가 더 수가 있겠어.
근데 아무튼 북한 주민들은 이번에 뭐 이 외지에 장사 나가는 것도 다 멈추고 이 여행증명서도 안 떼고 주고 하니까 좀 긴장해졌죠.
아, 그러니까 긴장해지겠지.
어, 이번 동계훈련이,
아니, 그리고 지금 이 김정은이가 이 올해 연말까지 시간을 준다 그랬는데 연말까지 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요.
네, 예,
미국이 뭐 연말까지 시간 준다 그래서 예, 장군님 미안합니다 이러겠어? <laughs> 참네.
예.
예. 아, 그렇잖아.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뭐, 예, 국무위원장 동지 미안합니다. 그러고 뭐 제가당 뭐, 뭐 무슨 고개 숙이고 들어올라나? 그럴 일은 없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그, 그 저기 뭐야, 북한 백성들한테 뻥친 게 드러날 거니까 지금 올해 뭐 또 이렇게 긴장을 유지하면서 또 뭐 하여튼간 그러겠지.
그 진짜 이 뭐 올해 동계훈련이 심각할 것 같고 아마 이 뭐 김정은이 연말까지 지켜보자겠으니까 뭐 내년도 설날 아침에 자살하겠다는 건지 어쩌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간 상황은 그렇게 정말 북한 사람들 엄청 고생합니다.
음. <laughs> 어, 어, 그러게.
사실 지금 같은 때에는 북한 사람들 좀 편안해야 되겠는데 이 북한 사람들 말 맞다나 이 나무 심기를 시키는 것도 그냥 놀리기 싫어서 시킨다는 거죠.
아휴. 아유, 원래, 원래 사회주의가 그래요.
네,
가만히 이렇게 편안하게 놔두면 딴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데모가 일어난단 말이지.
네, 네,
예, 그러니까 부지런히 그냥 사람을 못 살게 굴어가지고 딴 생각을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하긴 그 딴 생각을 못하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들볶는 거겠죠.
그렇지. 딴 생각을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유, 아, 정말 끔찍합니다. 그게 사람들 지금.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에휴,
아유. 아, 오늘 또 이렇게, 예, 아주 중요한 소식들, 예, 정리해 주셔서 정말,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예, 이애란 티비, 예, 지금 십일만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저 부산 남자, 예, 저런 인간들이 우리를 지금 자꾸 방해를 해서, 예, 문제가 생기는데, 여러분들께서 저 부산 남자 하나, 하나쯤은, 예, 좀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내일 말입니다. 남북하나재단, 예, 통일부 김연철이가 미국에 가가지고 개망신을 당하고 왔죠. 예, 워싱턴 디씨에서 개망신 당하고 또 엘에이에 가서 또 개망신을 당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속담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서울에 가서 매 맞고 시골에 와서 해본다고. 예, 미국 가서 지금 개망신 당하고 와서 이걸 지금 탈북자들한테 풀고 있는 거예요. 뭐냐? 어? 지금 그, 어, 한성옥, 김동진 군 굶어 죽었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재발방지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주장을 해서 지금까지, 예, 통일부하고 지금 줄다리기를 좀 했었어요. 그런데 통일부는 재발방지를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또 예전처럼 탈북자들을 그냥 다 쥐었다 놨다 하면서 굶어 죽거나 말거나 그냥 이자들은 그냥 문재인에게 충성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탈북자들 운명을요, 국가가 책임질 수 없어요. 다 스스로 이렇게 자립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자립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데 지금 탈북자 문제가 통일부에 지금 잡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문재인이가 김정은에게 아부하면서 눈치를 보다 보니까 거기 있는 이 공무원이 이, 이 아부꾼들이 다 문재인 눈치를 보면서 탈북자들을 억압하고 압박하고 있어요. 그래서 굶어 죽고 생존권이 지금 위협을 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탈북한 청년, 그 분명 탈북입니다.
그 살인 전혀 안 했습니다.
음.
예, 이 아이들에게 무슨 흉악범이라고 열여섯 명을 죽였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지금 북한으로 지금 사지를 올려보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 장례를 날치기로 하는 거예요. 날치기로. 날치기로 해가지고, 예? 털어버리고 싶다 이거예요. 김연철이가 완전히 이거 지금 탈북자들한테 핵, 행풀이를 하면서 어디 가서 맞아대고 와가지고 지금 탈북자들한테 와서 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 반드시 사라져야 될 정권이고요. 예, 문재인 정권이 이런 지속되는 그 기간만큼 대한민국 국민이 불행해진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아셔야 됩니다. 저는 남북하나재단 이 정치권에 이용당하고, 예, 탈북자들의 이름을 팔아서 수백억의 이 국민 혈세를 꿍쳐다가 이 억대 연봉을 받으면서 자기들이 호의호식하다 보니까 누가 굶어 죽는지 누가 어? 얼어 죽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거 고쳐야 됩니다. 남북하나재단을 이탈주민 지원재단으로 바꾸고, 예, 탈북자들에게 다 넘겨줘야 됩니다. 아니면 해체해서 없애버리고 국민 혈세 삼백사십억을 국고에 반납해야 됩니다. 괜히 탈북자들은 그 돈 냄새 맡아보지도 못했는데 그 돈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 인간들 월급 억대 연봉 받는데 다 쏟아붓고는 탈북자들이 지금 다 어, 그 돈 다 받아 쓰는 줄 알아요. 내가 탈북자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너 재단에서 돈 받아본 적 있어? 자기는 재단이 있는지도 모르고 돈 받아본 적이 없대요. 그리고 돈 냄새를 맡아본 적도 없답니다. 그런데 왜 국민 혈세 뜯어먹고 싶으면 자기 이름으로 뜯어먹지 왜 불쌍한 탈북자 이름 내세워가지고 어? 국민 혈세를 뜯어먹냐 말이죠. 그러면 탈북자들한테 다 어? 너희들은 그렇게 혈세도 많이 쓰는데 왜 적응 못하냐 이렇게 또 다 뒤집어 씌워지는 거 아닙니까? 절대로 막아야 됩니다. 남북하나재단 해체하고, 예, 아니면 탈북자들에게 이양하고 탈북자들이 죽을 쓰든 밥을 짓든 탈북자들이 알아서 하도록 자율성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국민 혈세가 바로 씌우고 탈북자 문제도 해결될 수 있고 탈북자들이 국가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머리를 짜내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때야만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일 지금 한다 그러는데, 예, 저희들이 예, 하라 그래요. 예, 하라 그래요. 지금 통일부 앞에서 이동현 씨가, 탈북자 이동현 씨가 아주 결사의 각오를 가지고 지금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텐트도 없어요. 맨 땅에 누워가지고 지금 헤딩을 하고 있는데요. 맨 땅에 누워서 지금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친구가 입장문을 낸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 한성옥 모자의 죽음이 모자라고 탈북 청년 두 명을 제물로 바쳤는데도 그 죽음이 모자란다면 나의 시체를 더 던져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이런 결사의 각오를 가지고 지금 나앉았습니다. 제가 어제 가서 만나보니까 이 친구가 그럴 만한 또 사연이 있더라고요. 이 친구가 아는 탈북자 중에 후두암이 걸려가지고 이 생계가 끊어졌는데 기초생활수급자 해달라고 갔더니 계속 여기 가라고 그러고 저기 가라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 이 암이 또 코로 전해돼가지고 지금 일도 못하고 있는데 백만 원 달, 달랑 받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굶어 죽으라는 거지 뭐예요. 예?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 자들은 탈북자 이름 어, 팔아가지고 국민 혈세 갖다가 자기들 연봉이 뭐 팔천, 구천, 예? 칠천 이렇게 허가허위하고, 그리고 돈 다 빼가지고 자기들이 친하는 인간들한테 다 돈, 어, 뭐 프로젝트 주고, 우리는요 그딴 돈 바라보지도 않았지만 냄새도 맡은 적 없어요. 이건 절대로 저희들이 분노할 일입니다. 왜? 니네들 국가 돈 뜯어먹고 싶은 거는 내가 어, 반대하지 않는데 니네들 이름으로 뜯어먹으라 이거야. 왜 탈북자 이름 파, 팔아가지고 국가 돈을 뜯어먹냐고. 국가 혈세를, 국민 혈세를 뜯어먹냐고. 왜 탈북자들한테 어, 혈세를 많이 뜯어먹는 것처럼 뒤집어 씌워가지고 지들이 허위허식을 하냐 말이죠. 그래서 이건 막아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열심히 여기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부산 남자가 계속 들어오는데 개의치 마십시오. 뭐, 저 사람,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부산 남자가 이애란이를 짝사랑하는 거 아니냐. 아이고, 짝사랑이 아니라 천하운명을 해도, 아유, 네버, 네버. 예, hate합니다. Hate합니다. 예, 저 부산 남자 절대 싫어하고요. 예, 오지 말라는데 계속 와요. 어, 이유가 모르겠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는지. 예. <laughs> 예. 어, 이애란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종, 요거 부탁드리고요.
음.
그리고 어, 통일약과 또 능라밥상, 저희가 돼지고기 국밥을 하나 새로 개발했습니다. 여러분, 예, 좀 싸게, <laughs> 요즘에 다 경제위기라 그래가지고, 아, 제가 그, 어, 돼지고기, 어, 국밥을 칠천 원에 런칭하려고 지금, 예, 개발을 해놨는데요. 여러분, 지나시다가 출출하시면 오셔서, 어, 예, 돼지고기를 듬뿍듬뿍 얹어서 드릴 테니까 식사하고 가십시오. 예, 오늘 여기서, 어, 마치겠고요. 그 금강마을 펜션 장세열 대표님, 어, 어, 뭐 수련회라든가 무슨 모임이 있으면 꼭 금강마을 펜션 이용하셔서 좀 도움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우리 정우남 기자 그 하는 마트가 이름이 뭐야?
<laughs> 편의점입니다.
아, 편의점.
예.
어, 편의점 하는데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 고생이 많습니다. 어디 있지?
아, 저는 부천에 있습니다. 음.
부천에 있는, 그 무슨 마트야?
아, 그냥 씨유 편의점입니다.
씨유 편의점인데, 예, 우리 정우남 기자님 편의점도 뭐 될 수 있으면 뭐, 이게 뭐 특별히 가라는 게 아니라 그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정우남 기자님 편의점도 많이 좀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비누 이거 어, 소개해 드렸는데 전화번호를 예, 메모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전화번호는 그 유기조, 유기조 장로님이 이거 뭐 파시는 건데요. 공일공 삼칠공사 공공공삼입니다. 여기로 전화하시면 예, 택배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 써보니까, 자기도 이거 써봤지?
네, 이거 엄청 좋습니다.
이거 저기 머리카락 진짜 나온다니까요?
아, 예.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요. 엄청 저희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예, 머리카락이 이게 나온다니까.
예.
그러니까 뭐 필요 없는 분은 안 쓰셔도 되고, 이게 그 탈모 때문에 예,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예, 사용해 보시면 좋겠다.
네.
예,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